여기 앉아 어? 여기 아먹 뭐야? 어? 우아진아앉아빵먹자앉아앉아있자안잡아아앉아먹다먹고 앉아. 앉아. <laughs> <laughs> 가야 돼. 음. 아니면 좀못 먹어요. 어 이거 맛있어요. 이거 맛있어. 아빠도 먹어야겠다. 우리 아빠 님만 주면 안 돼? 아빠 님만. 우진 아빠 님 주세요. 아빠 님만. 응. 우진 아빠 님만 줘. 안줄 거야? 응. 아 아빠 님만. 아. <laughs> Апанима. <по> Апанима. <говорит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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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빠 우진이 엄마 음료수 줄게 가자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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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어 우와 우진 박수! 이런 거 봐봐 아니아니예 예. 아 이쁘다 예쁘다 좋아 서 <laughs> 좋아서 이안물어 <좋아서>. 괜찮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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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의외과는의 전 필수> 오빠가 <laughs> 막찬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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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머리 좀... 아 무서워요. 얘기를 안 해. <웃음> 네. <웃음> 아, 근데 얘가 순해갖고... <laughs> 어, <laughs> <예쁘다. 웃음> 아, 괜찮아. <이거> 이겠었다 <좋다. 웃음> <laughs> 저는 주물러도 가봐 이겨요. 이쁘다알겠다 아이 너무 예뻐. <laughs> 이 1년 된 애기라. 오, 친구야, 우리 나 친구. 1년 된 애기야. 잘 잤어? 으뭐 갑자기 잤어. 잘잤잘 잤어? 잘 잤어?